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태국의 해양 프로젝트인 LNG FSRU FEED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프로젝트 이름은 LNG-FSRU 부유식 LNG 저장 재기화 설비입니다. 이 FSRU는 Floating Storage and Regasification Unit로서 바다에 떠다니는 LNG 기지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. LNG-FSRU 부유식 LNG 저장 재기화 설비는 해상에서 LNG를 육상 기지로 보내지 않고 선박에서 바로 저장, 재기화 하역할 수 있는 설비로서 육상 LNG 터미널 건설 시 발생될 수 있는 민원 등의 해결책으로 도입이 되었다고 합니다. 투자비 절감 및 건설기간 단축 등의 장점이 많아서 근래에 선호하는 설비가 되겠습니다. LNG 육상기지 방식은 바다 및 가스전에서 LNG를 채굴하여 해저 파이프라인으로 육상 LNG 터미널로 운송하는 액화 설비로 액화 저장한 후에 LNG 운반선으로 수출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. LNG FSRU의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장점으로는 초기 투자 비용이 저렴하다. 약 육상 LNG 기지 건설보다는 50% 정도 이상 저렴하다고 합니다. 또한 공사 기간 단축을 할 수 있습니다. 약 50% 정도로 단축을 시킬 수가 있고, 계절적 수요 변화에 대해서 유연한 대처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으며, 설치 인허가가 굉장히 단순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그러나 또 단점으로는 규모가 무한정 키울 수는 없습니다. 또한 운영 비용이 육상 터미널 방식에 비해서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발주처는 태국 국영전력회사인 EGAT입니다. 해양설비는 LNG FSRU 1기가 되겠고, FEED 입찰은 2020년 1, 4분기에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 또한 태국 정부 승인은 2020년 2, 4분기에 이루어질 예정으로 있고, location site에는 Gulf of Thailand 연안에서 한 20km 떨어진 곳이라고 합니다. FSRU 용량 capa는 LNG 처리를 500만 톤, 연산 500만 톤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또 FSRU 프로젝트 투자 금액은 약 2억 3천만 달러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.
태국 FSRU 프로젝트는 한국 빅3의 수주가 강점으로 꼽히는 게 있습니다. 첫째, 전 세계 운영 중인 FSRU 20척 대부분을 우리의 빅3가 건조를 했다는 사실입니다. 두 번째는 LNG 관련 운반선 기술력은 빅3가 아시다시피 세계 최고이죠. 고맙습니다.